자유한국당 대표였었고 지금 이제 국민의힘당이 됐죠. 저는 국민의힘당이 잘 싸워주기를 했는데 최근에 하는 걸 보니까 너무 우리 싸워야 할 걸 못 싸우고 결국 국민들의 신뢰를 얻지 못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두 가지죠. 하나는 부정선거. 저는 몇 년 동안을 부정선거와 싸워왔어요. 근데 당에서는 부정선거를 얘기도 안 하고 있고 얘기하는 사람 오히려 탄압하고 있어요. 네, 공천도 안 주고 뭐 그렇게 하고 있고, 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우리는 반국가 세력과의 싸움을 해야 돼요. 대통령 그것 때문에 탄핵을 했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당이라는 것은 대통령과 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안 하니까 그러면 해야 할 일을 안 하니 거기 있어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되겠구나. 그래서 내가 부정선거와의 싸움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또 적폐수세, 또
한국까지.
반국가 세력 척결을 위한 그런 노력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일하러 나왔습니다.
네, 아유, 정말로 <laughs> 감사드리고요. 이제 우리가 부방대에 청년들이 왜 가입을 해야 되는지 조금 필요성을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왜 꼭 청년들이 가입을 해야 되는지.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의 아마 14%?
네.
아니 14, 그렇죠. 14%. 14%가 아니다. 14만 명. 아니 몇 명이야 이게?
네.
1400만 명이 2030이에요. 청년이에요.
1,400명.
그러면 그 유권자의 거의 3분의 1 정도가 돼요.
정말 많네요.
예, 근데 그동안에 이 젊은이들이 정치에 거리를 두고 있었어요.
네. 맞아요. 무관심한 사람이 많아요.
그럼 대한민국이 이들과는 다른 방향으로 가는 거죠. 지금 이제 그런 방향을 갔었어요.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가 경제 강국이 되지 않았습니까? 세계 6위의 강국이 됐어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초인류 정상적으로 가야 되는데 거기 꼭 필요한 것은 젊은이들입니다. 왜냐하면 OECD 국가 38개 중에서 30대, 40대가 수반인 나라, 총리 또는 대통령인 나라가 15개가 돼요. 그러니까 뭐 38개 중에 15개니까 이것도 한 3분의 1 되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우리 청년들은 역할을 전혀 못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된다. 선진국으로 하려고 하면 젊은이들이 일해야 되는데 그동안 우리 우파 정치에서는 청년들이 역할을 못했다.
네.
이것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나온 것이 굉장히 의미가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을 정상화하는 그런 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2030 청년들이 계엄 이후에 어떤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는 청년들이 많아요. 그래서 반국가 세력 척결과 부정선거 세력 척결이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조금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반국가 세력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왔던 것이 부정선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자들이 국회를 장악하고 있어서 법도 지 마음대로 하잖아요.
맞아요.
국회를 장악하고 있으니까 부정선거로 국회를 장악하고 나서는 나라를 지멋대로 하는 거예요. 뭐 탄핵을 뭐 30번 하고 이렇게 하면서 다 망가뜨렸기 때문에 이 반국가 세력과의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국회를 장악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부정선거와 반국가 세력 척결에 앞장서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맞아요. 그 두 개가 완전히 연결돼 있습니다. 그냥 반국가 세력, 반공 너무 중요해요. 근데 그러려면 부정선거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알아야 되고 부방대도 가입을 해서 직접 선거를 감시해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그쵸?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청년들이 그동안 정치를 몰랐고 또는 무관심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나이 많은 <laughs> 분들의 나라가 반년 전만 해도 집회라고 하면 전부 다 연세 많은 분들이 왔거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는 우리가 제가 이제 당대표 하기 위해서 2011년, 2019년도에 당대표 출마를 했는데 그때 제일 큰 문제가 뭐냐 하면 젊은이에요, 젊은이.
네.
우리가 젊은이들이 우리를 지지하는 비율이 6%야, 6%. 6%.
네.
이래서는 안 된다. 이래서 제가 청년 친화정당을 생각하고 또 지금 청년들하고 계속 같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미래가 돼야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금 생각난 건데 서부지법 청년들을 계속해서 변호하고 계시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형식적인 법률로 말하면 법을 어긴 부분이 있어요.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네.
그러나 이게 왜 이렇게 했는가? 이 청년들이 왜 그랬는가? 이게 본질을 봐야 되는 거죠. 대통령을 구속한 것이 정당하지 않았습니다. 수사권도 없는 공수처가 수사를 했어요. 청년들이 이런 걸 보고 어떻게 가만히 있으면 그게 오히려 이상하죠. 이런 여러 가지 꼼수를 통해서 그냥 대통령을 이렇게 탄핵을 해버리니까 분노한 거 아닙니까? 분노하는 게 당연하죠. 저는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정의에 목말라가지고 이제 항의한 거예요. 법원의 잘못된 판결에 항의한 거예요. 항의하다 보니까 들어간 거예요.
네.
뭐 그 사실은 여러분들은 뭐 이게 들어가는 게 잘못이냐 아니냐 뭐 생각하는 분도 있지만 공공기관에 뭐 들어가는 걸 정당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네. 네.
그런 거 저런 것을 다 폭도로 몰고 있으니까 저는 여기에 분노해요.
맞아요. 네.
그래서 무료 변론을 하게 됐어요. 무료 변론을 할 때 보니까 또 요새는 그 무료 변론도 하는 것을 5명밖에 못하대요.
어,
이제 변협에서 그것도 제한을 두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제 젊은 변호사들 또 우리 청년들 생각하는 변호사들을 모아서 지금 23명이 변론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구속된 사람이 90명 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는데, 저는 그래서 이 사안의 본질을 봐야 된다. 그리고 청년들을 지금 3달 넘게 구속하고 있거든.
네,
저는 올해 이런 일들에 집회 관리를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만약 우리가 100명을 연행했다. 그러면 그 중에 한 반은 훈방을 해요.
네,
연행을 해도 바로 훈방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50명 중에 한 20명은 직결을 보내요.
네,
20, 30명은. 그 나머지 또 한 10명, 10대 명은 이제 불구속 기소, 불구속 수사.
네,
그 다음에 한 서너 명 이 정도는 이제 구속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100명 같으면 한 서너 명, 많으면 7, 8명 구속하는 게 정상이었거든.
네, 아,
저는 오래 이 일을 한 사람이 무슨 편향된 게 아니고 이 일에 객관적으로 왔기 때문에 내 기준에 따라 보면 그동안 이제 흔들림이 없이 이제 법치를 지켜왔던 이 법조의 기준에 따라 보면 이건 구속돼봐야 막 서너 명, 많아봐야 7, 8명이에요.
네, 음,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거의 100명 가까이 구속됐다고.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오랜 생활 변호사
아니, 검사 생활했죠.
아, 그죠. 검사 생활 해오신.
공안 검사를 했어요.
네, 정말 오랜 세월 해오신 거죠.
바로 그래 검사인데도 다른 검사가 아니라 이런 집회 시위를 관리하는 검사였어요.
네. 음. 어, 네.
바로 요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내가 처리할 때는, 우리가 처리할 때는 그동안 우리가 소위 법치가 세워져 간 때 처리했던 거는 아까 얘기한 그런 그 정도가 됐다 이거예요.
아,
그런데 그 처음에 연행된 건 100명.
네.
지금 구속된 게 100명이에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 그냥.
그리고 거의 다 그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 사람들이 한 일이 뭐냐면 구속된 사람들 내가 직접 가서 변론을 여러 명 했거든요. 한 일이 뭐냐면 그 법원에 들어간 거야. 어떤 친구는 1층에서 붙잡혔어요. 그걸로 구속을 해요.
네,
이게 말이 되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뭐 기물을 좀 부셨다는 것 같아요. 그냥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 아주 극소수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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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부분은 들어간 게 죄야. 그 중에 중요한 거는 뭐냐면 7층에 갔대요.
들어간 것만.
판사실 때 거기에. 거기 간 게 중요한 거예요.
아,
그게 모두 중경이 나눠집니까, 그게.
그러니까요.
무슨 들어가기만 했는데 구속됐다. 여러분 생각 어때요? 이건 저는 뭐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그 안에 어떤 인권도 잘 지켜지지 않고 있다고 들려왔거든요.
그리고 구치소 안에 서로 인권에서 안 지켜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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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듣고 뭐 굉장히 춥대요.
네,
이게 담요가 얇은 게 지급이 됐는데 이걸 보완을 해달라 해도 재고가 없다 그러는데요.
네.
재고가 없다. 대한민국에 담요 재고가 없어서 못 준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좀 그 얘기를 했어요. 지금은 뭐 담요 다 이제 제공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속이 되면 또는 체포가 되면 약자가 돼버려요. 약자가 되니까 관리하는 사람들이 좀 함부로 막 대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나 대한민국의 국민은 국민이 주권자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예.
마지막, 네.
옛날에는 감옥이라 했죠, 감옥. 지금은 감옥이라는 말 안 써요. 교도소.
네.
교도라는 게 뭡니까? 교도, 고치는 거예요. 교도소는 붙잡아 두고 있는 구금시설이라기보다도 그 안에서 교도하는, 고쳐주는 이런 것이거든요.
네. 네.
그런 개념이 많이 바뀌었는데 아직도 옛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laughs> 마지막으로 청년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자유롭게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청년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주인공입니다. 젊기 때문에 우리는 젊은이니까 그냥 어른들 따라다닌다. No, 그거 아니에요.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39살에 대통령이 됐어요. 36살에는 경제부 장관이 됐어요. 36, 39에 큰 일을 했어요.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은 유사 이래, 우리나라 유사 이래 가장 탁월한 인물들이다, 이런 말들을 합니다. 그런 말 들어보셨죠? 실제 그래. 누구도 이렇게 말 시켜보면 영어로 다 통역도 하고 나는 못해요.
네, 네.
나는 옛날에 이 공부를, 시험을 보면 영어 아주 잘 봤어요.
네.
거의 만점이야. 근데 말도 안 돼. 그런 교육을 받았던 세대고, 우리 아들, 딸, 손주들은 뭐 쉽게 외국말 잘하고 있어요.
네.
또 과학기술, 요새 옛날에 내가 얼리 어답터를 했어요.
네.
뭘 해도 먼저 하고, 컴퓨터도 내가 컴퓨터 중에 제일 못 쓰는 사람인데 요즘은 아니야. 젊은 애들은 뭐든지 다 해.
네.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런 사람이 우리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외국에도 없어요. 우리 청년들이 앞서가고 있죠. 그래서 나는 나이가 많이 정리해가지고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고, 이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좀 큰 일을 해나갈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의 길을, 지금까지 길을 닦아왔잖아요. 닦아왔는데 옛날에는 사실은 무슨 공장을 하고 싶어도 물자가 없었어. 물자가 없어. 소자가 없었다고요.
네.
그래서 요새는 이제 그런 거 걱정 없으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 청년들에게는 우리가 판을 많이 깔아줘야 된다.
기회가 많.
어른들이 기회를 많이 줘야 된다.
네.
그런 생각을 해요. 힘내십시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